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 작은 예수회 김 예수그라시아 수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말씀과 함께 말씀 안에서 사셨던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함께 기뻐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성경에 대한 낯가림이 가셨을 것입니다. 왠지 모를 친숙함이 느껴지고 마음이 뿌듯하며 자신도 모르게 빙긋 미소가 떠오를 겁니다. 그게 바로 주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아기가 말도 하기 전에 엄마 아빠와 떼놓을 수 없는 친숙함으로 관계 맺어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 혀가 채 풀리기도 전에 끝나는 아쉬움을 느끼진 않으셨는지요? 이제 우리도 말씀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주일은 쉬면서 하루 약 삼십 분씩 육 개월에 신구약을 완독하는 것에 다시 한번 더 도전해 보십시오. 영적인 성장은 꾸준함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낯가림이 가신 여러분은 이미 소음쯤은 문제가 안 될 것이기에 저 또한 편안한 마음으로 영안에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사실 선교지에서 살고 있는 저로서는 소음 없이 녹음을 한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제가 녹음을 하는 것은 녹음을 하며 저 자신이 먼저 은혜를 입고 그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기 때문이며 그 은총의 힘으로 저도 모르는 사이 영적인 성장을 하게 되고 사도직은 즐겁게 말씀의 힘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새로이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 대지향 한 가지를 잡으시고 나 자신을 위한 소지향 하나를 잡으십시오. 저 또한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이 여정에 함께하는 여러분을 마음으로 안고 봉헌하며 새로이 녹음을 시작합니다. 이는 여러분에게는 달리기를 다 달려가자고 하면서 저만 뒤처지지 않기 위함이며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힘을 주고받기 위함입니다. 성경책은 두 권을 갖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권은 공부할 때 쓰면서 줄도 치고 메모도 해 넣으십시오. 그리고 다른 한 권은 오직 성경 통독용으로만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성경을 읽을 때마다 마치도 처음 읽는 것처럼 매번 새로움에 눈이 번쩍 뜨이는 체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읽는 방법은 전과 동일합니다. 혹 주거니 받거니를 처음 접하는 분이시라면 첫 오리엔테이션을 꼭 들으시고 첫 단계를 먼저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우리 마음을 보시는 주님께 의탁하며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느님께 영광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